그러면 내 남자의 과거 어디까지 인정할 수 있다. 이것만은 나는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 하는 거 있어?
범죄자.
범죄?
응.
범죄자.
당연한 건가, 너무?
나도.
응.
나는 심한 범죄 아니면 그냥 작은 범죄들은
음.
응.
좀 괜찮을 것 같아.
음. 작범 어떤 거죠?
<laughs> 작은?
작범 small little crime.
리틀 작범은 아주 어릴 때
어,
음.
슈퍼에서 뭔가 초콜릿 같은 걸 훔쳤다든지,
음.
어,
음.
그리고 신호위반, 그리고 신호위반.
음.
<laughs>
음.
신호. 아, 그치. 우리 신호 잘 지켜야 되지.
어. 그럼. 어.
어.
너무 작나?
아니, 뭐 이렇게 안전벨트 가끔 안 차고 운전을 예전에 했었어.
응.
답답해서. 그건 어때? 그거 용서할 수 있어?
충분히 용서 가능.
이중주차. <laughs> 이중주차인데 번호 안 남기고 갔어.
어. 음.
좀 생각 좀 해봐. 좀 생각 좀 해봐. 약간 뺑소니 이런 거 안 돼, 안 돼. 근데 안전벨트 미착용 이런 거 괜찮아.
아, 어렸을 때 그냥 한 번 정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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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.
약간 좀 좋은 방향으로
어.
경범죄.
어.
이끌어주고 싶은 것 같아.
아.
오히려 내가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좀 상처가 있고 트라우마가 있다 하는 사람이라면 괜찮아 하고 앞으로 안 그러면 되지.
음. 음.
오히려 좀 보다듬어 <laughs> 오히려 좀 보다듬어.
앞으로 벨트 잘 매면 되지. 앞으로 벨트 잘 매면 되지.
아, 웃긴다.
나 모성애 있잖아.
앞으로 신호 잘 지키면 되지. 그럼 그럼.
난 이 경범죄가 너무 웃기다.
우쭈쭈쭈.
근데 안 되는 거 딱 하나 있어.
응. 어떤 거, 어떤 거?
진짜 난 절대 안 되는 거 있어.
뭐, 뭐.
뭐?
나이 속이는 거.
어?
응.
아, 그래? 나이 속인 사람 맞나?
내가 살면서 이제 소개팅을 딱 한 번 했어.
음. 음. 음.
그때 내 나이 차이 비교해 봤을 때 나보다 한 3, 4살 많다 그랬어.
응.
음.
응. 당연히 그런 줄 알고 나갔는데 근데 그 사람이 자기 나이는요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내가 들은 것보다 5살이 더 많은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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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주선자가 중간에서 장난친 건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
아.
주선을 하면 자기가 득 보는 상황이었나 봐. 그래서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일단
어. 어.
언니, 근데 나이 속이는 거야말로 진짜 경범죄 아니야?
잘 되고 나면 그때 나이 차이 같은 건 상관없어질 때 되면 얘기하려고 처음에는 좀
어. 응.
근데 그거 사기 아니야, 사기?
친근하게.
처음에 접근할 때.
그럼 너는 나이를 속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한테 거짓말하는 걸 참을 수 없다는
그래.
아, 맞나, 맞네.
거네.
거짓을 용납을 못하는 거네.
음.
그치, 그치.
음.
맞네.
그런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뭔지 알 것 같아.
그건 맞지.
어, 어.
어.
음.